혹시 이런 적 있지 않나요? 이번엔 진짜 해보자 결심했는데 몇 날 며칠도 안 돼 무너지고 결국 스스로를 또 탓하게 되는 거예요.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왜 항상 실패하지? 근데요, 그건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벤저민 하디의 책 의지는 없다는 말합니다. 당신이 실패한 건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환경이 그걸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의지는 한정된 자원이에요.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선택하고 참으며 결단하며 우리는 조금씩 고갈되어 가요. 결심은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의지를 쓰지 않아도 되도록 환경을 설계하는 것이에요. 공부하고 싶다면 핸드폰을 다른 방에 두는 것부터, 운동하고 싶다면 운동화를 침대 옆에 미리 꺼내두는 것, 마음을 다잡고 싶다면 작은 감사일기를 쓰는 루틴부터, 작은 설계 하나가 나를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버티지 말고 설계하세요. 그게 의지는 없다가 전하는 진짜 메시지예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당신은 약한 게 아니라 너무 오래 혼자 버텨왔을 뿐이에요. 이젠 환경이 아닌 당신이 삶을 설계할 차례예요.